퇴사는 도망이 아니다. 나를 지키는 선택이다. 솔직히 말해서 동료들이 내 마음에 꼭 맞기를 기대하진 않아. 사람은 원래 다 다르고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 거니까. 근데 관리자는 얘기가 다르다. 문제 생겼을 때 얼마나 합리적으로 해결하는지, 같은 일이 또 안 생기게 시스템을 만들고 지키려고 얼마나 애쓰는지. 그게 내가 관리자를 보는 기준이야. 개인 성향이나 호불호가 아니라 관리자 역할 말이지. 사실 이 기준이 내 머릿속에서 갑자기 생긴 건 아니야. 몇 번의 사건을 보면서 내가 나름 테스트를 했어. 문제 앞에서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걸 반복해서 확인한 거지. 그리고 내 안에서 마지노선을 정했어. 이번 조동희 건이 딱 그 마지노선을 넘어버린 순간이었어. 나는 이 상황을 통해 아, 이 조직은 바뀌지 않겠구나 확신이 들었거든. 그때 퇴사를 결심했어. 그냥 불만만 품고 있었던 건 아니야. 규정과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했고 모호하거나 불합리한 부분은 관리자에게 직접 물었어. 이건 왜 이렇게 하나요? 이건 이렇게 하면 더 낫지 않을까요? 제안도 했지. 근데 돌아온 건 이해하기 어려운 주장, 지켜지지 않은 약속, 그리고 부당한 비난뿐이었어. 그래도 난 감정으로만 움직이지 않으려고 했어. 육 개월 넘게 매일 데이터를 기록했어. 부조리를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증거였지. 근데 그 기록을 쥐고도 이곳에선 바뀔 수 없다는 걸 알았어. 그 마지노선을 넘어선 순간 내 퇴사는 선택이 아니라 당연한 귀결이 됐어. 나를 지키기 위한 아주 냉정한 결론이었지. 나는 떠난 게 아니라 나로 돌아온 것이다.